MBN 현역가왕 시즌2, 시즌 2가 2월 25일 저녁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결정적 국면을 맞이하며 팬들에게 설렘 가득한 순간들을 선사할 전망이다. 이전 라운드의 흥미로운 전개와 함께 참가자들은 자신의 재능을 입증했으며 불과 몇 시간 후에 우리는 누가 우승자인지 결정하는 최종 경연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 쇼는 단순한 노래 경연 대회가 아니라 팬들이 승화, 어려움 극복, 도전의 혹독함을 목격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극적인 역전극부터 놀라운 결과까지 이 모든 것이 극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내일 방송은 경쟁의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톱7 참가자들의 순위를 결정하는 전투이기도 합니다. 2월 25일 방송에서 특별한 하이라이트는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들의 경쟁으로 그들은 인생 위 노래를 부릅니다. 이번 회차는 재능뿐만 아니라 직접 투표를 통한 청중의 지지에 따른 결정전이 될 것입니다. 에녹과 같은 뛰어난 후보자들은 인상적인 성적으로 예선을 통과하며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쟁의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참가자 에녹이 이전 라운드에서 하위권에서 상승해 정상에 오르자 그의 돌파구에 대한 이야기는 더욱 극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이는 결단력의 힘과 음악 경연대회에서 돌아올 수 있는 능력에 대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시청자들의 다이렉트 메시지 56%를 통한 투표가 많기 때문에 최종 결과는 시청자들이 각 참가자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느 정도 반영할 것입니다. 특히 단계 점수는 지원자 총 점수 44% 위 작은 부분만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팬 커뮤니티와 충성스러운 팬들의 지원은 이 경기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음악을 통한 팬 투표와 유튜브 등 소셜 네트워크에서 실시하는 주요 여론조사도 있는데 일부 참가자의 조회수가 급증하고 있다. 2월 24일 현재 에녹은 유튜브에서 거의 8.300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그가 대전역 브루스라는 노래를 부른 것에 대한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는 1위를 차지하지는 못했지만 충성스러운 팬들의 호평, 특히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청중과 소통하는 그의 능력은 강력한 지지를 보여줍니다. 이는 최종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청중은 누가 우승할지 정확히 예측할 수 없지만 참가자들이 투표수와 청중의 강력한 지지를 바탕으로 앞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박서진은 강력한 평판을 얻고 있는 참가자 중 한 명으로 특히 대한민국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5위를 차지하며 트로트계에서 뛰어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다. 다음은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으며 인기 참가자 중 상위권을 굳건히 지키고 있는 진해성입니다. 이들 참가자들의 경쟁은 재능 간의 경쟁일 뿐만 아니라 두터운 팬층을 가진 사람들의 경쟁이기도 합니다. 특히 에녹의 눈부신 성과 이후에도 순위는 계속 오르내리고 있어 모두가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이제 경쟁이 결정적인 단계에 접어들었고 오직 관객들만이 최종 결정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경쟁 외에도 승리는 시청자 커뮤니티의 지원에 달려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뛰어난 공연을 펼쳤더라도 그들의 성공 여부는 여전히 관객들의 점수에 달려 있습니다. 아직 최종적인 답변은 없지만 이 쇼의 매력과 재능 있는 참가자들의 경쟁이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계속 끌 것임은 확실합니다. 분명 이 쇼에는 놀라움이 부족하지 않을 것이고 이 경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 우승자가 될 것입니다. MBN 예능 프로그램 영웅의 꿈 2가 시청자들의 가슴속에 잊지 못할 순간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참가자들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고 결승에 진출하는 모습을 보았고 이제 모든 이 시선이 최종 결과에 쏠려 있습니다. 누가 우승자가 될까요? 패자는 누구일까요? 이는 관객의 힘과 참가자들에 대한 사랑에 의해서만 결정될 수 있습니다. 2월 25일 방송은 음악 애호가들에게 잊지 못할 밤이 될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최종 결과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